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사마소 암살계획에 휘말려 처형된 왕경입니다. 왕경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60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언희입니다. 왕경은 원래 농민이었지만 최림에게 발탁돼 위나라에 출사했습니다. 255년 촉나라 강유와 조소에서 싸웠지만 대패했습니다. 이때 적도성을 지키다 정서장군 진태의 도움을 받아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감로연간 상서에 임명됐습니다. 260년 황제 조모로부터 사마소 암살을 지시받았지만 사전에 발각돼 처형됐습니다.